자, 삼각, 파스칼 삼각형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 행에 있는 모든 수의 제곱의 합을 구하여 빈칸에 알맞은 것을 쓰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네 번째랑 세, 다섯 번째 항에 있는 모든 수의 제곱의 합을 그래서 빈칸에 넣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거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일은 뭐 일이라고 되고 여기 얘네들 다 제곱해서 그냥 더한 거야, 얘들아. 그리고 이제 네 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곱해서 더했더니 얘가 나왔네? 포인트가 이거야. 그리고 얘네들 다 제곱해서 더하면은 일하고 이제 구하고 구하고 이제 일하고 더해. 그러면은 얼마 나오냐면 이십 나오네. 이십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어. 어? 자, 보이니? 그럼 그 다음 건 뭐겠어? 칠십이겠네? 약간 패턴 보여? 칠십? 자, 그러면 봐봐. 첫 번째 거는 이 씨 일이야. 그 다음 사 씨 이네. 그치? 그 다음 얘는 뭐야? 육 씨 삼이네. 어? 그 다음 뭐겠어? 팔 씨 사네. 이런 식으로 패턴이 가네. 자, 사십육 번에 자, 사십오의 관계로부터 파스칼 삼각형에서 일곱 번째 행에 있는 모든 제곱의 합은 몇 번째 행의 가운데 있는 수와 같은지 추측해 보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봐봐. 얘 같은 경우는 음, 어, 네 번째 있는 행에 있는 거 자체가 이제 요렇게 나왔거든? 지금 보면은 이제 세 번째 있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거, 첫 번째 있는 거, 이거 다 몇, 몇 배가 되냐면 두 배가 됐어. 그러니까 얘는 십이 씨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갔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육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십이 씨 육이 되겠지. 빈칸에 들어가는 거는 십이랑 육이 된다. 자, 사십육의 등식을 이용해서 이거의 전개식에서 엑스 여섯 제곱의 계수를 이거의 꼴로 나타내십시오라고 되어 있거든. 얘들아, 이거 별거 없어. 왜냐면 여기에서 이게 엑스 여섯 제곱의 계수를 엔씨 아래 꼴로 나타내 보십시오라고 했는데 얘가 이거 두 개가 사실은 모양이 똑같이 생겼거든? 그치? 그래서 모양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뭐랑 똑같은 거냐면 이거랑 똑같은 거야. x 플러스 일에 십이 제곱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 얘가 이거의 꼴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이걸 풀어보자면 십이 씨 육이긴 한데 설명을 디테일하게 들어가 줄게. 사실 이쪽에서 엑스 여섯 제곱이 나오려면은 여기에서 어, x가 안 나오는 경우, 그리고 여기선 x가 여섯 제곱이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이쪽에서 육 씨 영이고 이쪽에서 육 씨 육인 경우.
그러면 엑스 여섯 제곱이 나올 거야. 그리고 그 옆에 얘 여기서 하나 나오고 이제 오른쪽에서 다섯 개 나오면은 곱해서 여섯 제곱 나올 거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육 씨 육에서 이제 육 씨 영 두 개 곱한 게 바로 이제 다 더하면 엑스 여섯 제곱의 계수가 나올 건데, 근데 이 모양이 사실은 얘가 사실 뭐랑 똑같냐면 육 씨 영 곱하기 육 씨 영이랑 똑같아. 육 씨 육은 육 씨 영이랑 육 씨 일 곱하기 육 씨 일이랑 똑같고 이런 식으로 가서 육 씨 육 곱하기 육 씨 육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얘가 육 씨 그 육 씨 여기가 이제 알이라고 놓을까? 시그마 R은 영부터 육까지 이제 그거의 제곱을 다 더한 값이랑 똑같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아까 사십육 번에 등식에 보면 걔가 뭐였어? 십이 씨 육으로 나타냈잖아. 그래서 십이 씨 육과 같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그다음 여덟 명 친구 원탁에. 아, 이거 너무 쉽지? 칠 팩토리얼. 음, 칠십이에다가 칠십사, 칠백이십에다가 칠. 그러면은 오십, 오공사. 자, 오천사십 나오고. 그 다음, 음, 이거 선생님, 선생님이네. 선생님 한 명, 여학생 한 명, 남학생 두 명이 원탁에 앉을 때 선생님 양옆에 남학생이 앉는 모든 방법의 수라고 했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남학생이랑 선생님이랑 남학생이 일단은 그 A, B라고 했었을 때 얘네들이 일단 자리를 바꾸는 경우 이 팩토리얼이 들어가. 그럼 한 덩어리가 될 거야. 그리고 여자가 여학생 두 명 있겠지? 자, 하나, 둘, 세 명이 원탁이니까 이 팩토리얼. 그래서 얘는 이 팩토리얼이랑 이 팩토리얼만 곱하면 돼. 왜냐면 원탁이니까. 그래서 남학생 그냥 자리 바꾸는 것만 좀 신경 써주면 됐었어. 그래서 네 가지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명의 학생이 각각 딸기 주스, 사과 주스, 포도 주스, 수박 주스 중에서 한 개 주스를 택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오십 번 볼게. 자, 각 주스는 세 개 이상 있대. 어, 그러면은 첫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하나니까 뭐야? 음, 네 가지. 두 번째 학생도 네 가지, 세 번째 학생도 네 가지. 그래서 육십사 가지가 된다. 그 다음 빨간색 깃발, 노란색 깃발, 파란색 깃발이 각각 한 개씩 있다. 깃발을 한 번에 한 개씩 들어 올릴 때 이 깃발들을 모두 합쳐 세 번 이하로 들어 올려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모든 신호의 개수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세 번 이하로 들어 올린다고 했기 때문에 어, 한 번 들어 올리는 경우 만들 수 있는 거 세 개야.
그럼 두 번 들어올릴 때 만들 수 있는 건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아홉 개가 나오게 돼. 자, 그 다음 세 번 들어올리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스물일곱 가지가 나오게 되겠지? 자, 삼이랑 구랑 스물일곱 가지 더하면 얼마 나와? 서른아홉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된다. 자, 이거는 뭐가 왼쪽에 있다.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순서가 정해진 거면 어떻게 하라 했어? 얘네들을 다 X로 놓으라 했지, 쌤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 팩, 아, 육 팩토리얼을 해주는데, 근데 같은 문자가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돼. 그러면은 칠백이십을 나누니까 삼백육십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 삼십, 아, 오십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루어진 도로망이 있어. 자, 그런데 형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그리고 서로 만나지 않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두 사람은 동시에 출발해서 같은 속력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은 얘네들이 만나는 경우를 빼주면 되거든? 만나지 않는 경우는 너무 많아. 왜냐면은 형이 일로 가면 얘가 일로 가고 이래가지고 좀 만나지 않는 경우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나는 경우를 너네가 차라리 빼주는 게 나아. 그럼 봐봐. 형이 갈 수 있는 거 육 팩을 삼 팩, 삼 팩으로 나누니까 육, 오, 그러니까 한, 어, 이십까지 나오네. B도 저쪽에서 오면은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이십 가지가 나와. 그러니까 총 경우의 수는 이제 사백 가지인 거지. 형, 동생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건. 그러면은 만날 수 있는 그 곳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같은 거리에 있는데. 가운데 거리. 그러면은 봐봐. 총 갈 수 있는 게 한, 세, 그러니까 거리가 세 개의 지점에 있는 거. 이렇게 세 개 지점에 있는 거. 그리고 하나, 둘, 셋. 여기. 그리고 하나, 둘, 셋. 여기랑, 그리고 여기. 여기 각각에서 만날 수 있거든? 그럼 봐봐. 형도 여기 가고 동생도 여기 가야 돼. 그럼 만나, 이거를 피큐알에스로 놓자. 피큐알에스. 자, 피큐알에스라고 놓으면, 자, P에서 만나는 경우는 한 가지야. Q에서 만나는 경우는 서-, 그 형이 여기 일단 Q로 가야 돼. 그럼 삼 팩을 이 팩으로 하니까 세 가지, 동생도 세 가지에서 아홉 가지 나오고, 자, R도 마찬가지야. 아, 근데 여기에서 동생도 여기서 일로 갔다 일로 가야 되니까 동생까지 이제 아, 구가 총 두 번 나오겠지? 똑같은 경우 팔십일 가지. 자, 그 다음에 R도 마찬가지로 팔십일 가지야. 모양만 똑같기 때문에 S도 한 가지가 나와.
음, 그러면은 어, 팔십일, 팔십일, 일, 일, 이니까 총 얼마 나오냐면은 백육십사 나오네. 그래서 여기서 백육십사를 빼줘. 자, 사백에서 백육십사를 빼주면 얼마 나와? 이백삼십육까지가 답이 된다. 자, 네 종류의 빵에서 열 개를 고르려고 한대. 네 종류 빵을 적어도 하나씩 골라. 그러면 일단 얘네들을 하나씩 골라. 그럼 총 이제 몇 개 더 고르면 돼? 여섯 개만 더 고르면 돼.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여섯 개 더 고른다. 자, 그러면은 얼마야? 음, 구, 씨, 육, 구, 팔, 칠, 삼. 그러면은 팔십사 나오네. 그래서 얘는 팔십사 가지가 되고, 어, 얘는 이제 W를 포함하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무조건 하나 이상 들어가줘야 되겠지, 얘들아? 아니면은 전체에서 얘가 아예 안 들어가는 경우를 빼주는 게 오히려 얘는 낫겠다. 왜냐면 여섯 개나 되기 때문에 하나 들어가는 거, 두 개 들어가는 거, 세 개 들어가는 거부터 해가지고 여섯 개 들어가는 것까지 다 구하려면은 더 복잡해. 차라리 그냥 전체 경우 서로 다른 네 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여섯 개 선택하는 거에서 제외하고 서로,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여섯 개 선택하는 경우를 빼주는 게 낫겠지. 그래서 얘는 구 씨 육에서 팔 씨 육을 빼주면 되겠다. 음, 구 팔 칠, 구 팔 칠, 음, 음, 팔십사에서 얼마를 빼? 음, 이십팔을 빼면 육, 오십, 음, 오십육까지가 나오게 되겠네. 사 번. 그 다음 n이 짝수일 때 다음 식이 성립함을 증명을 하십시오라고 돼 있어. 얘들아, 이건 너무 쉽지? 자, 이거 근데 증명은 해줄게, 쌤이. 자, 일 더하기 x의 n제곱을 이항정리로 표현을 해주면 엔씨 영, 엔씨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엔씨 일 엑스, 엔씨 이 엑스 제곱 이렇게 엔씨엔의 x의 n제곱 이렇게 들어가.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뭐가 되냐면 이의 n제곱은 엔씨 영, 엔씨 일 이거는 뭐 알 거야. 엔씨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엔씨엔까지 그냥 X, n에다, 아, x에다가 일을 대입했으니까 얘들아. 자, 그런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잖아? 그럼 영이 돼. 그래서 엔씨 영 마이너스 엔씨 일. 자, 이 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플러스 엔씨 이 마이너스 엔씨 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n, 뭐 n제곱하고 엔씨 여기에 이제 홀수, 홀수에 해당되는 게 이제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이걸 그대로 더해버리잖아? 그러면은 이의 n제곱하고 짝수만 남는데 그게 전부 다 두 개씩 남아. 엔씨 이, 엔씨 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엔씨하고 이 마지막 짝수가 들어가는 거지. 그럼 생각을 해봐라. 이로 나누면 이제 지수가 이렇게 바뀌어버리고 이제 짝수항만, 짝수만 뒤에 남은 이제 이항 정리, 이항 계수만 남는 거지. 그래서 당연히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합은 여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당연히 전체 합이 이의 n제곱이었으니까 그거의 절반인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짝수만 더한 거라면 홀수만 더한 것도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건 빼주면 바로 나오는 거고. 자, 오십칠 번에 자, A가 B에 속하도록 하는 두 부분 집합을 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라고 되어 있네. 자, 그럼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자, A가 B에 속해야 되니까 음, B가 지금 원소를 몇 개를 가질지 너네가 결정을 해줘야 돼. 예를 들면 B가 원소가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그러면 영 개야. 그럼 B가 공집합이면 자, 엔비가 영이야. 그러니까 공집합이면은 A가 공집합이면 되니까 그때는 한 가지가 나와. 그리고 자, 얘가 하나잖아? 그러면 나머지 열 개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해야 돼? 하나를 무조건 선택해야 돼. 그리고 자, A가, A가 뭐가 되냐면 어, 원래 부분집합 개수는 그 원소가 한 개 있으면 이의 n제곱을 해줬었던 거 기억나? 그래서 이가 들어가. 그리고 봐봐. B가 두 개잖아? 그러면 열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이제 집합 개수가 나오고, 자, 부분집합은 이의 제곱 개수가 나오게 돼. 이거를 십 씨 영으로 바꿔버리잖아. 이걸 싹 다 더해버리면 어떤 모양이냐면 십 씨 영 더하기 십 씨 일 곱하기 이, 십 씨 이 곱하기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 그러니까 잘 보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이거 뭐야? 일 더하기 이의 십 제곱을 이항정리로 표현한 거랑 똑같이 생겼지? 삼의 십 제곱이 바로 이 모든 경우의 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계산이 안 되니까 그냥 바로 삼의 십 제곱으로 쓰면 된다. 그 다음 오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각뿔이 있다. 서로 다른 일곱 가지 색 중에서 여섯 가지 색을 택해서 이 정육각뿔의 옆면을 칠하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각 색은 한 번만 사용하고 회전하는 경우는 모두 같은 것으로 본다. 얘들아, 밑에는 안 색칠하는 거다. 그래서 얘는 그냥 일곱 개 중에서 여섯 개를 먼저 골라. 그리고 원순열.
칠에다가 백이십 곱하면 돼. 그래서 팔백사십까지 나오게 된다. 그 다음 이거 아마도 중복 허용이겠지? 자, 여섯 개 숫자로 만든 자연수 크기가 작은 숫자부터 차례대로 나열을 했었을 때, 어, 많은 몇 번째 숫자입니까? 그럼 생각을 해봐라. 한 자리일 때. 한 자리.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다섯 개. 그 다음 두 자리. 그러면 앞에 올 수 있는 거 다섯 개, 뒤에 올 수 있는 거 여섯 개, 삼십 개. 그 다음에 세 자리. 자, 패턴 보일 거야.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백팔십 개. 그 다음 네 자리. 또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육팔에 사십팔. 천팔십 개인가? 음. 자, 그래서 여기까지 구해놓고 그 다음에 보면은 많은 바로 그 다음에 있는 숫자잖아, 얘들아. 그래서 여기 이제 천팔십 개부터 해가지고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천팔십 개랑 백팔십 개랑 삼십 개랑 다섯 개랑 다 더해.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오, 육이니까 구, 이, 천이백구십오 개가 나오는데, 근데 많은 그거의 뭐야? 다음 숫자니까 뭐가 된다? 천이백구십육 번째가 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서로 다른 네 개의 가방과 똑같은 네 개의 리본, 똑같은 네 개의 인형이 있다. 자, 그런데 가방에 한 개의 리본과 한 개의 인형을 달려고 한대. 그러면 각 가방의 리본과 인형보다 리본을 인형보다 먼저 단다고 할 때 네 개의 가방에 리본과 인형을 다는 순서를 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각 가방에서 리본과 인형을 연속하시, 연속하여 달지 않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에 그 가방이 다 달라. A, 뭐 A, B, C, D 가방이 있어. 근데 여기다가 이제 리본이랑 인형을 하나씩 다 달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여기에서 이 리본이랑 인형을 각각 하나씩 달아주는데 A, 이게 리본이랑 이제 인형 구분을 안 해. B, 여기다 다는 거 C, C, B, 왜냐면 얘는 그냥 순서가 중요한 거거든. 얘네들을 달아주는 순서. 그래서 리본도 한 번, 인형도 한 번 그냥 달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A를 먼저 달아줬다가 첫 번째를 그다음 그 다음을 달아줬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달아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뭐야? 팔 팩을 이 팩, 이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돼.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얘가 음, 이런 거야. A, B, A, B, C, C, D, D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단은 A 가방에다가 어, 리본 달고 B에 리본 달고 인형 달고 인형 달고 리본 인형 리본 인형. 무조건 리본을 먼저 단다. 이게 포인트야. 그래서 리본과 인형 사이에는 그냥 순서가 똑같기 때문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같은 문자로 통일을 했고, 그리고 각 가방에 다는 거는 다 다르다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 다른 문자로 표현했다는 게 포인트야. 자, 이게 이해됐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되는 거야. 이게 조금 어려워. 십육으로 나눠줘야 되겠네. 이거 다 곱하면 이십, 이천오백이십 나오게 되겠네. 그 다음에 육십일 번. 자, 똑같은 열두 개의 펜을 네 명의 학생에게 모두 나눠주려고 합니다. 자, 나눠주는 모든 방법의 수. 펜을 못 받을 수 있어. 자, 서로 다른 네 명의 학생에게 열두 개 펜을 나눠줘. 그러면은 십육이니까 십오 씨 십이는 자, 십오, 십사, 십삼을 삼, 이로 나눠주는 거니까 이제 어, 삼십오에다 십오 곱해 십삼, 삼, 오, 십오, 사백오십오 가지가 된다. 자, 그 다음은 적어도 두 개의 펜을 지금 나눠줘야 되거든. 그래서 일단은 얘한테 두 개, 두 개, 두 개 나눠주면은 어, 총 여덟 개를 나눠줬기 때문에 네 개가 남았어. 그 네 개를 서로 다른 네 명한테 이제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사 에이치 사가 되겠지. 그래서 칠 씨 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칠, 오, 삼십오가 된다. 그 다음 방정식 여기에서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해네. 어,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를 나눠준다고 가져, 가도 되고 아니면 옮겨서 치환해도 상관없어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제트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얘를 x-로 놓는 거지. 얘를 y-, 얘를 z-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x는 하고 뭐라고 나냐면 x- 더하기 이, y는 y- 더하기 삼, z는 z- 더하기 사라고 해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x- 더하기 이 더하기 y- 더하기 삼 더하기 z- 더하기 사는 십오라고 놓는 거지. x- 더하기 y- 더하기 z- 는 어, 구니까 육이 나오게 되겠네. 그래서 얘가 어차피 음이 아닌 정수의 해이기 때문에 삼 에이치 육이 나와. 그래서 팔 씨 육이니까 이십팔 개가 나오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삼, 사를 그대로 나눠줬다고 생각을 해서 구가 빠져서 서로 다른 세 개에다가 이제 나머지 남은 여섯 개를 나눠준다는 개념으로 들어가서 바로 식을 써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가도 된다, 얘들아. 그 다음에 어, x제곱의 계수가 이십이래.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일단 상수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x제곱이 나와. 그리고 여기서 x가 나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x는 빼고 x제곱이 나오고 여기서 상수가 나오는 경우. 아니면 쌤이 그냥 다 써줄게. x랑 x 그리고 상수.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상수 나오려면은 여기서 다섯 개 빵개야 돼. 그러니까 뭐 일이겠지? 그리고 얘 두 개 나오려면은 얘 한 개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n개 중에 한 개거든? 그래서 엔씨 일이야. 그러니까 n이겠지 뭐. 그리고 여기서 x가 나올 수가 없어서 여기서는 그냥 존재하지가 않아. 그리고 얘 두 개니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그리고 얘 상수 나오려면은 그냥 무조건 엔씨 영이어야 돼. 그래서 십이 나와. 그런데 개수가 이십이라 했으니까 n 더하기 십이, 이십이야. 아, n이 얼마야? 십이 나오게 되겠네. 그래서 n은 십이 나오게 된다. 여기서 한번 끝.